요거고동들이 봐봐. 이제는 다에 요즘에 여름에 많이 쓰는 거. 예요 아, 코인을해 주는 거다. 요 카드. 렇지 카드 결제하면 천원이나 와. 카드 내 생각에는 카드 네, 아 안에 저 오셨어요. 한테 저거. 네출이번나 어디니 요 그들 애들이 사장님이세요. 그뭐는 네, 주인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아. 뭐 아무나 먹으니까. 택시가. 오. 저안에장 하나 찍으려고 계속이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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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거. 근그 이거 다 맞지 못던 거라서. 그러니까 다의사이한 짰네. 근데 결정이인식 네. 응. 음. 거기서 사진, 사진 많이 찍을까? 여기서 적을까? 우리는 엄청 느리잖아. 사진찍이라고이 사람하고는. 응. 이 갔다 오고 이가봐야 <laughs> 이런... 언니 커피 사줄까? 어? 커피. 커피 사줄까? 어. 여기 커피 있는데. 어. 됐어. 지금 커피 막두 자리나 먹고 왔는데. 아니다. 그거 있다. 그다 오빠랑 언니 안 보이는데? 잠깐만 이쪽에 조금만 가보고. 풀어볼까? 아유 서